이랬는데 일 센티미터도 안 열렸다는 거 아니야? 아, 일 센티미터 그대로라는 거 아니야? 나 그러면 좀 울 것 같은데.
정지화면 아님.
어, 근데 아직도 진진통은 아닌 것 같아. 이완하는 거야. 아. <laughs> 아직 이렇게 장난칠 여유가 있으면 이건 진진통이 아닌 거야.
진진통인데 버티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약간 아니야. 아까도 안 그랬어. 오늘 만날 수 있을까, 우아? 나 진짜 만나고 싶다, 우아야.
여러분, 지금 입원 수속하려고 서류 작성하고 있어요. 아, 지금도 계속 진통이 오는데 오늘 아침에 왔다가 다시 집에 갔다가 왔는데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입니다. 아, 너무 아파. 진통이 사 분 간격까지 계속 내려가서 왔어요. 아, 좀 이따 찍어야겠다.
여러분, 지금 이건 수액이고요. 지금 자연진통이 아까는 사 분, 삼 분 간격으로 와가지고 병원에 이제 입원했는데 내진하니까 자궁문 이 점 오 센티미터 열렸다고 아침, 아침에 일 점 오 센티미터였는데 여섯 시간 만이지. 여섯 시간 만에 이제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열렸고요. 무통을 맞을 거긴 한데 우아가 지금 위에 있대요. 그래서 우아가 내려와야 무통을 놔주는 거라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관장은 <laughs> 한 상태고 이렇게 살만하다가 아프다가 그러네요. 근데 아직 진행 초기라서 내일까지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순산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태동 검사 중이에요. 어.
왜?
음, 입원실 팔 층 왔어요. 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때랑 내려갈 때랑 진통이 계속 오는데 이 정도의 진통으로는 택도 없답니다. 아홉 시에 또 태동 검사하러 한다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음.
지금 이렇게 무통주사 아까 이십 분 전에 맞았고 이거 꽂은 다음부터 이제 바닥에 못 내려간대요. 이제 산소 마스크도 꼈고 지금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초산이라서 아가 내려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그러셨어요. 아, 근데 무통 맞으니까 살 것 같다 진짜. 어. 조금 전에 간호사분께서 또 보고 가주셨는데 이 무통약은 십 센티미터가 다 열릴 때까지 충분히 넉넉하게 맞을 수 있고 제가 혈압이 너무 떨어지거나 열이 난다거나 진행이 너무 안 된다거나 그럴 때 아니면 끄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자궁 수축이 올 때마다 조금 느낌은 있거든요. 약간, 약간 살짝 뭐에 손으로 누르는? 뭘로 누르는? 눌리는 느낌이 조금 있는데 아무 느낌 없는 것보다 오히려 그게 더 좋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저는 얼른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도 굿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지금 한번 소변 빼고 내진 마사지 또 해주셨는데 진행 잘 되고 있어서 내일 아침까지 안 갈 것 같다고 그러셨어요. 지금 두 시 반 되기 오 분 전인데 진통도 되게 잘 오고 있고 좋다고 하셔요. 조금 있다가 내진이랑 또 해본다고 하시거든요. 지금 느낌은 약간 이제 항문 쪽으로 뭔가 이렇게 꽉 힘이 쥐, 쥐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지금 양수가 터진 것 같아요. 뭐가 이렇게 묵직하게 누르는 느낌이 나더니 주르르르 흐르거든요. 잠시만요. 항생제 검사하고 맞았어요. 오빠 지금 기분이 어때?
음, 걱정돼.
걱정돼?
음,
힘주기 하는 게 걱정돼?
응?
힘주기 하는 게 걱정돼?
아니, 너랑 애기랑.
음, 둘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발 잡아봐요.
이렇게
이러시고.
할머니 호흡 조금만 해주세요. 할머니 힘줄 때요. 네. 너무 세게 주면은 또 나갈 수 있으니까 저희가 힘 빼라고 할 때는 빼시고요. 지금은 호흡만 조금 해보세요. 네. 최대한 몸 힘을 쫙 풀고 다리 발판 위로 내려놓고 사모님 힘을 너무 잘 주셔서 잘못하면 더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제 과장님 부를 거니까 과장님이랑 해서 애기 나올게요.
금방 나와요, 여기?
어, 금방 나와요. 보호자분 탯줄 자르실 거죠?
네.
손 소독 하시고.
또 오는 거야, 힘 빼요?
응, 한번 더 볼게요.
좀 따끔해요. 물, 물 튀어요. 아니고요.
네.
네, 따끔해요.
저도 진통
음,
줘도 돼요?
네. 좀 힘, 힘, 둘. 다음, 다음 번에 나옵시다. 다음 번에. 지금 말고. 자, 살짝 좀. 음, 살짝만, 살짝. 음, 음. 자, 또, 또. 음.
세 시 삼십팔 분.
어, 삼십팔 분이요. 자, 이쪽으로 가세요. 다리 잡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삼십팔 분이요.
손 뻗으셔서요.
손가락 다섯 개, 발가락 다섯 개. 검사 확인할 건데 잠깐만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아, 특색은 안 되네. 우아야, 엄마야. 음, 음. 아빠 목소리도 들려. 음, 아가,
고생했어.
우아야. 음, 그랬어. 음, 음. 우리 우아, 잘 있었어? 만나서 반가워. 음, 음, 그랬어. 음, 그랬어. 아이고, 예뻐. 우아야, 엄마야. 오지마. 우리 아들.
이게 너무 힘들어하거나 보채거나 하면은 신생아실 빨리 갈게요.
음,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와, 오. 아, 그랬어? 고생했어. 너도 힘들었지? 어이구, 이뻐라. 음, 아이고. 음.
다 울었어?
다 울었어? 어, 눈 떴어. 눈 떴어. 아가, 반가워.
응.
잘 나왔어, 우리 애기. 우와, 우와. 아빠야, 엄마랑. 오,
응.
오, 하품해.
응.
음, 이뻐. 저 출산했어요. 음, 저희 아들이에요. 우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 우와. 진짜 쑥 하고 나왔는데 느낌이 너무 신기했어.
들어보세요.
어떻게 이게 나한테 나왔지? 낳고서 너무 많이 울었어요, 갑자기. 울음이 나왔어. 너무 좋아서.
힘 한 세 번 주지 않았어? 네 번?
응? 다섯 번 정도 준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오, 아야. 마지막에 힘주기 하기 전에 다리가 막 덜덜 떨려. 무통주사를 맞아서 그렇지. 무통주사가 진짜 대박이다.
천국이야.
어, 진짜로. 그거 왜 맞는지 알겠어. 그지, 와야? <laughs> 귀여워. 어떡해. 너무 조그매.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마워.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좀 이따 신생아실 갈 때 보호자분이랑 안내해드릴게요.
네.
응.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저히 그냥 생얼로는 못하겠어서 스노우로 촬영을 하네요. 음, 지금 이제 다 끝났고 아직 무통 효과가 좀 있어서 신랑 오면 휠체어 타고 이제 일 인실로 올라가려고요. 우리 우아 삼 점 일팔 킬로그램, 칠월 이일생이고요. 남자아이고요. 잘 태어났어요, 여러분. 음, 아까 막 쑥 나와서 가슴에 올려지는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진짜 눈물이 막 났어. 그래서 일단 후처치랑 하는 거는 하나도 안 아프고 힘 조절 잘해서 그래도 열상이랑 이런 거 많이 없다고 예후가 좋을 것 같다고 하셨고요. 음, 그리고 후처치 끝나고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들어오셔서 배에 있는 배 이렇게 눌러서 뭐 좀 확인하시고 피 좀 빼주시고 그러고 가셨어요. 네 시간 안에 소변을 한번 봐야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오늘 우아의 출생 브이로그, 별빛의 출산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통 꼭 맞으세요. 최고.